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어제 뉴스가 있었는데 제가 좀 사실 중요하게 보진 않았나 봐요. 보기는 봤었는데 이제 원희룡 이제 제주도 도지사죠. 대권 도전 야당에서 이제 첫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관련 종목들이 일단 상한가를 갔는데 뭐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종목으로 왔다 뭐 내일 무조건 사라 이런 채널이 아니죠. 대신에 관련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두고 대신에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할지 시나리오 좀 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해가지고 관련 종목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플러스로 갔다가 지금 오늘 야당 관련 종목들이 지금 추세들이 좀 괜찮아요. 야당 관련주들이 다 추세가 좋습니다. 유승민 관련주고 오세훈 관련주고 뭐 안철수, 까뮤이엔씨도 지금 계속 날아다니죠. 여기다가 야당에서 지금 처음으로 갔다가 원희룡 제주도 도지사가 대선 출마, 대권 출마하겠다 이런 식으로 갖다 대권 도전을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관련으로 갖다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관련 종목들이랑 좀 야당 그 뉴스 재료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 자, 그래가지고 일단 뭐 제주도 도지사인 상태고 지금 야당에서 처음으로 대권 관련해서 출마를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야권 경쟁자는 뭐 윤석열이랑 안철수, 이제 지지율에 따라서 윤석열, 안철수가 높죠. 그래가지고 야권 경쟁자인 것 같다 하는데, 자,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SAT가 오늘 SAT가 상한가를 갖고, 파인디지털, 디지탈옵틱, 누리플랜 이런 식으로 갖다 좀 따라 올라왔고, 대부분의 시가총액은 다 작아요. 시가총액은 상대적으로 상당히 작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SAT가 대장으로 상한가를 올라왔죠. 근데 얘도 이제 신규 상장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뭔가 좀 한동안 시장에서 좀 많이 소외됐던 종목이라고는 생각이 돼요. 대금이 지금 상장한 지 14년이 됐는데 1000억을 찍었던 게 딱 한 번입니다. 요 날일. 그래가지고 이 종목은 좀 시장에서 좀 많이 소외가 된 것 같고, 유통 시총까지 따지면은 거의 한 500억? 상당히 가벼워요. 지금 상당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종목들이 왜 엮여 있냐? SAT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의 서귀포 산업이랑 뭐 제주산업 요런 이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희룡 지금 제주도 도지사죠. 그래서 제주도, 서귀포도 제주도고 제주도, 제주라고 아예 붙어 있네요. 그래가지고 요런 점이 좀 부각이 돼서 이제 대장 역할을 오늘 하면서 상한가로 올라왔고, 파인디지털, 누리플랜 얘네들은 좀 인맥주로, 파인디지털의 상무이사가 서울대 공법학과 출신 중 한 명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파인디지털이었나? 그 임원급의 서울대가 상당히 많아요.
자, 그래서 원희룡 도지사도 보면은 학력 서울대학교 공법학 학사 요런 점. 그래서 그 기수를 봤더니 한 학교를 같이 다니기는 했을 것 같더라고요. 한 2년 정도 차이가 있는데 아무튼 그런 점이 좀 부각이 됐고, 누리플랜도 서울대학교 동문 요런 이슈로 갖다가 좀 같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디지털 옵틱은 사실 얘가 <laughs> 왜 엮였는지는 뭐 그냥 찌라시는 많아요. 뭐 황교안 사단이라고 해야 되나? 황교안을 따라다니던 그런 이제 팀들이 뭐 원희룡으로 간다 뭐 이런 찌라시로 갖다가 좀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일단 동전주다 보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이 관련 종목은 일단 원희룡 관련해서 SAT가 일단 대장이긴 합니다. 그리고 상징성 있는 거는 어찌됐든 야당에서 첫 대권 도전을 선언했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관련 종목을 설명을 그냥 간단하게 드렸고, 야당의 인물에 대해서 지금 야당 관련주들이 다 대체적으로 오늘 다 시세를 꽤 괜찮게 줬어요. 다 야당 인물들이죠. 그래가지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긴 한데, 분명히 야당에서도 저는 사실 늦더라도 올해 안에는 대선 주자로 누굴 밀겠다, 이제 김종인이 뭔가 야당 힘 이렇게 결집해서 누구 밀겠다, 좀 각 여당이든 야당이든 각 그 대선 대권 출마를 하면은 좀 밀어주는 사람들이 있죠. 지금 여당에는 그냥 이재명, 이낙연, 투탑 이렇게 두 분이 좀 버티고 있고, 야당에서는 사실 지금 누굴 대선 주자로 밀까 지금 고민 중인 상태예요. 그 중에서 이제 좀 부각을 보이는 게 요즘 액션을 많이 취하는 게 안철수, 그리고서 원희룡 오늘 대선 출마를 처음으로 한다고 했죠. 그리고 유승민 관련주도 최근에 조금 오르는데, 오세훈 서울시장, 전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얘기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액션이 야당에 누가 딱 한 명 밀겠다라는 말이 없어서 그러거든요. 물론 오늘 원희룡 제주도 도지사 오른 것도 밀겠다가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은 그냥 대권 출마하겠다예요. 그래서 야당 관련 종목들은 꼭 올해 안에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되는 포인트가 그겁니다. 김종인 필두로 갔다가 야당에서 누구를 딱 대선 다음 대권 대장으로 밀겠다, 대권 출마자로 갔다가 딱 밀겠다, 이렇게 되는 사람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이제는 슬슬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야당에서도 그 사람을 가지고서 대선 전에 해야 되는 게 이미지 메이킹이라던가 선거, 유세 이런 게 다 필요하거든요. 지금 여당은 워낙 지지율이 그냥 압도적이에요. 이재명, 이낙연 이 두 분이 둘 다 20%대 해가지고 둘이서 거의 지지율을 반 등분해서 먹고 있죠. 거기다가 이재명 관련주는 이제 16일 파기환송심 최종 그것도 나올 텐데 아마 무죄 판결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는. 그래서 그거 하면은 무죄 판결 나면은 그때부터는 이재명 관련주도 족쇄가 없어집니다. 이재명 관련해서 이제 대선 출마하는데 뭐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져요. 나중에 사고 치는 거 아니면은. 그래서 여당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문제가 없는데 지금 야당에서 누구를 미냐, 지금 실질적으로 야당에서 누굴 밀겠다라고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꼭 누군가 분명히 밀긴 밀 거예요. 그냥 이렇게 대권을 포기하진 않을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미는 사람 관련 종목, 그러니까 이제 미는 뉴스가 나왔을 때 누구를 좀 적극적으로 밀겠다라는 뉘앙스가 있겠죠. 야당에서 뭐 그냥 안철수를 밀겠습니다 이러진 않더라도 뭐 협력을 하거나 뭐 당대표 막 이런 식으로 갖다가 좀 돌리거나 무언가 좀 아, 이 사람을 밀겠구나 라고 하는 야당에서도 액션, 그런 뉴스들이 따라 나올 건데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좀 잘 봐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뭐 원희룡 관련주는 오늘 이제 아무래도 대선 출마 야당에서 상징성 있게 처음으로 한다고 출마를 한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오르긴 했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야당에서 누구를 미냐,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누구 한 명 딱 인원이 나오면은 아마 다른 대선 출마한다고 선언하지 않은 야당 인물들은, 관련주들은 힘이 좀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 원희룡 관련주 오늘 간단하게 정리를 드렸고, 아 이거 어제 드렸어야 되는데 이 점은 조금 죄송하네요. 아무튼 영상 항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